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자동차 정비 기능사 실기 공개문제 전기 세 번째 문제에 대해서 분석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분석하기 전에 용어 정리부터 한번 개념을 잡아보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상 부위가 릴레이, 퓨즈, 커넥터, 전구가 있겠죠. 자, 그러면은 여기에 보면은 릴레이 있죠. 자, 릴레이가 이 부분에 있습니다. 그죠? 탈거는 뽑힌 거죠. 그죠? 그런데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퓨즈를 거쳐서 릴레이가 와야 되는데 여기 연결 부위가 끊어졌죠. 그래서 장착 후 재점검을 해야 되는데 회로도상에서는 끊어져 있는 게 연결이죠. 연결 후 재점검 이렇게 해주셔야 되고요. 다음 퓨즈가 단선이면 교환 후 재점검인데 탈거면은 장착 후 재점검이죠. 그죠? 근데 여기 전원을 받아서 퓨즈 부분을 이렇게 내려올 때 퓨즈가 이 부분이 탈거됐다는 것은 여기서 배선이 끊어진 것과 같았죠. 그래서 교환 장착 후 재점검을 해도 되지만 회로도, 회로도상을 볼 때는 연결 후 재점검 이렇게 보셔도 됩니다. 다음 커넥터 부분 한번 보겠습니다. 커넥터가 연결되어 있죠. 그죠? 근데 커넥터가 빠져있다는 것은 이 배선의 연결이 끊어져 있는 거죠. 그런데 커넥터가 탈거되어 있다면 기본적으로 체결 후 재점검 이렇게 답을 하셔야 되고요. 회로도상에서 배선이 빠졌다는 것은 끊어진 거죠. 연결 후 재점검 이렇게 해 주셔야 됩니다. 다음에 전구가 단선이면은 교환 후 재점검, 탈거면은 장착 후 재점검이죠. 자, 여기 한번 보십시오. 회로도가 있는데 여기에 전구가 있겠죠. 자, 전구 부분이 자 빠져있다, 탈거되어 있다면 장착 후 재점검인데 회로도 상에 보면은 전구가 이렇게 쭉 연결된 부분이죠. 그래서 탈거되어 있다면은 연결 후 재점검, 단선이라면은 교환 후 재점, 재점검이지만은 회로도상에 볼 때는 우리가 빠져있다는 것은 연결 후 재점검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장 기본적으로 이상 부위에 있는 부분이 탈거면 장착, 단선이면 교환, 아시겠죠? 커넥터 탈거면 체결, 이 기본적인 부분은 먼저 공부를 해놓고 회로도상에서는 연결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전기 세 번째 문제를 보시면은 점화 플러그 및 고압 케이블 탈거 후 부착이죠. 그죠? 시동되는지 확인하시오 되어 있고요. 다음에 충전 전류와 전압 측정, 다음에 와이퍼의 고장 부분, 그리고 네 번째 문제 보면 좌측 또는 우측의 전조등 광도를 측정하고 되어 있죠. 자, 이 세 번째 문제를 자세히 보시면은 일 번, 이 번, 삼 번 문제는 우리가 자동차 정비 기능사 실기책 보면은 사만 돼 있죠. 그죠? 사만을 모아놓고 하고 난 다음에 이제부터는 네 번째 문제는 일 안이나 이 안에 있는 부분 하나를 끼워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기능사 실기 공부하실 때 같은 안끼리 모아서 공부를 하면은 좀 더 효율적이지 않나라는 그런 판단이 씁니다. 자, 먼저 일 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점화 플러그 및 고압 케이블 탈거하고 시동, 탈거하고 뭐 작동되는지 확인하시오 나오죠. 자, 점화 플러그나 고압 케이블도 실차에서도 어, 할 수도 있고, 이 부분은요, 그렇지 않고 시뮬레이터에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 배점이 십일 점이나 십 점, 구 점이라고 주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십일 점이라고 예를 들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탈부착 작업이 바르게 하면 육 점을 받을 수 있겠죠. 그런데 이런 공구나 부품들을 떨어뜨릴 경우는 이런 실수 발생하면은 한 중간 정도 점수 삼 점 받을 수 있겠죠. 그런데 모든 탈부착 작업은 기능사에서 보면은 실차에서 이루어지는데 거의 시뮬레이터에서 작업하는 수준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탈부착 작업을 잘하고 잘 보였다면은, 그죠? 시동되는지 확인은 실차에서 시-, 확인하라 하면 어쩔 수 없겠죠. 그러나 시뮬레이터에서 작업이 이루어진다면 이 오 점은 그냥, 그죠? 점수를 얻어먹는 거나 같겠죠. 자, 그렇게 작업이 진행된다라는 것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탈거 후 뭐 작동되는지, 탈거 후 시동되는지 라는 부분은 이 탈거 작업도 배점이 주어지고 시동되는지도 배점이 주어집니다. 그죠? 시동을 걸어라 하면 할 수 없는데 대체적으로 시뮬레이터에서 작업이 이루어지니까 뒤에 점수는 크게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됩니다.
자, 충전 전류와 전압을 점검하여 됐죠. 그래서 충전 전류와 전압입니다. 여기서 반드시 알아야 될 부분이 한 가지 있습니다. 충전 전압은 규준값이 주어집니다. 암기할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충전 전압은 규준값을 주어지는데 그 규준값 안에 들어가면은 양호이죠. 그죠? 그런데 전류는 규준값이 주어지지 않습니다. 아셨죠? 그래서 어, 전류는 규준값에 관계없이 답안을 작성하시고요. 규준값 범위에 있는 전압은 답안을 작성하시고 반드시 볼트나 암페어를 기재를 해 주셔야 합니다. 그죠? 이 두 가지가 다 양호하다면 판정이 정비 및 조치할 사항 없음 되어 있는데, 충전 회로는 발전기죠. 발전기 축전기죠. 그죠? 근데 발전기에 십삼 점 오에서 십사 점 팔 볼트라고 주어졌을 때 이 범위를 벗어나겠죠. 그럼 불량이 있죠. 그리고 발전기 교환 후 재점검 요렇게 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와이퍼 회로의 고장 부분을 점검한 후, 자, 점검한 후 이런 말 나온다면은 반드시 점검에 대한 배점이 기록된다라는 것을 알아두십시오. 자, 점검한 전체가 팔 점으로 가정해 보겠습니다. 점검하는 작업이 양호하며, 뭐 사 점은 점검하는 부분, 사 점은 답안 작성 부분이죠. 그죠? 판정표에 줄 수 있겠죠. 그러면은 바르게 하면 사 점을 받을 수 있을 것이고, 실수를 하면은 그에 대한 점, 절반 점수 이 점을 부여할 수 있겠죠. 아까처럼 판정표는 일 번과 이 번이 다 맞았을 경우에 뭐 사 점이라면 사 점 부여받을 수 있고요. 근데 반드시 일 번 항목은 맞춰야 됩니다. 아시죠? 자, 그럼 볼게요. 와이퍼 회로에서 와이퍼라 쓰시면 안 됩니다. 와이퍼 퓨즈죠. 퓨즈가 탈거면은 장착 후 재점검, 단선이면은 연결 후 재점검. 한데 보통 단선이면 일단 기본적으로 교환 후 재점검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회로상에서 보면은 연결 후 재점검 되겠죠. 자, 와이퍼 퓨즈 있죠. 와이퍼 와셔 퓨즈입니다. 와셔. 그죠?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죠. 탈거냐 단선이냐. 그죠? 불량이면은 와이퍼 와셔 퓨즈 교환 후 재점, 재점검은 단선이겠죠. 탈거면은 장착 후 재점검. 다음에 와이퍼에는 릴레이 있겠죠. 그죠? 릴레이 탈거 단선 똑같습니다. 릴레이 장착 후 또 연결 후 재점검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와이퍼 모터가 있습니다. 모터가 모터 커넥터죠. 그래서 탈거면은 장착 후 재점검인데 체결 후 재점검됩니다. 커넥터가 끊었다, 단선이다 하면 연결 후 재점검. 보통 시험 문제에 커넥터는 단선이 잘 안 나옵니다. 대부분 다 탈거되면은 장착 후 또는 체결 후 재점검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물론 판정표에도 표시해 줘야겠죠. 반드시 꼭 해줘야 됩니다. 자, 이제 바뀐 부분 전조등 좌우측인데요. 가장 핵심적인 부분, 부분은 원래 시험부터 해서 기준값은 삼천 칸델라 이상입니다. 이상이 없더라도 기재해 줘야 됩니다. 근데 측정값을 해보니까 육천 칸델라 단위 넣어야겠죠. 근데 좌측이냐 우측이냐 따라서 이등식입니다. 그죠? 그래서 답안지에 이상이라는 글자가 없다면 반드시 삼천 칸델라 이상이라는 작성해야 되고요. 자, 측정값이 육천 칸델라 나왔죠? 양호에 체크하시고 미만일 경우는 불량에다 체크하시면 된다는 거죠. 원래 바뀐 것 중에 가장 기본적인 부분은 전조등 광도 측정은 기준값이 삼천 칸델라 이상이다 라는 것만 알아두시면은 측정에서 값을 적어주고, 그죠? 좌우, 좌우냐 이등식이냐 맞다면은 판, 양호에 판정을 하고 답안지 작성을 해 주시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삼천 칸델 이상입니다.